안녕하세요, air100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이랑 또 crypto 시장 루나클래식 이야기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뭐 비트코인 가격 뭐 좀 올랐죠. 네, 조금 <laughs> 올랐는데 뭐 그냥 조금 올랐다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더리움, 비트코인 가격이 좀 올랐다라고 할 수 있고, 이게 어제부터 해서 조금씩 상승이 있는데 아직 뭐 여기에 대해서 대단한 뭐 이슈나 이런 걸 만들기에는 부족한 상황인 것 같긴 합니다. 아무튼 현재 어쨌든 전체 장 분위기가 좋아질 수 있다. 뭐 아직 완전히 좋아진 건 아니니까요. 여기에서 비트코인만 잠깐 좀 반짝하는 분위기인 거지 다른 전체 코인들이 좋아지거나 하진 않고 있으니까 아무튼 그런 상황이다. 그리고 앞으로 좀 더 전체 crypto 시장 분위기가 좋아질 수 있다. 그런 내용으로 계속 한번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어제부터 가격이 조금씩 오르고 있고, 루나클래식이랑 USTC 같은 경우는 그에 반해서 대단하게 어제 이렇게 상승된 비트코인의 가격이 정확하게 반영되고 있는 모습은 아닙니다. 뭐 물론 루나클래식 그 전부터 뭐 decoupling된 모습들이다, 뭐 가격들 많이 자체적인 이슈로 인해 가지고 가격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는데, 이렇게 오를 때는 또 커플링 됐으면 하는 바람이 또 있는 것도 사실이죠. 아무튼 그런 차트는 뭐 그 정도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차트가 네, 뭐 좀 서서히 오르긴 했지만 지금 어떤 뭐 결론적인 어떤 이야기를 하기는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좀 더 기다려 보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루나클래식 내부적으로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이슈들, 이야기들 간단하게 내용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루나클래식 뭐 검증인들 뭐 자신들 열심히 알리고 있고, 인플루언서들 자신들이 열심히 홍보하고 있는 모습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건 뭐 DApp들도 자신들 열심히 홍보하고 있죠. 네, 뭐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요게 이제 좀 이따가 여러분들이랑 좀 자세하게 볼 내용들인데, 오늘은 이렇게 제안서들을 좀 많이 볼 거예요. 제안서가 그렇다고 제가 뭐 지루하게 제안서 계속 읽고 뭐 이럴 건 아니고, 전체 제안서 어떤 제안서들이 있는지 간략하게 좀 내용만 보고, 자세하게는 차후에 좀 더 자세하게 보는 방향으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제안서가 한꺼번에 이렇게 좀 쏟아지는 바람에, 그리고 중요한 제안서들이기 때문에 오늘은 거의 뭐 제목만 알려드리고 그냥 주제만 알려드리고 넘어가는 수준으로 하겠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 L1 개발팀 제뉴앤 랩스가 지난 11주 동안에 수행한 작업에 대한 지출 제안서를 제출했습니다. 이들은 테라클래식 코어를 SDK 47로 업그레이드하고 P2P storm 방지를 했으며 관련 종속성을 업데이트하는 데 집중을 했습니다. 그들은 투명성을 유지했습니다.
네, 이렇게 했는데 어쨌든 작업 업그레이드 어제 업그레이드 잘 끝났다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열심히 설명드렸잖아요. 그 내용이 뭐 작업 잘 끝났으면 이제는 우리는 이 루나클래식 커뮤니티는 작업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페이를 지급을 하는 그런 형식이기 때문에 이제 페이를 지급을 해야죠. 거기에 대한 제안서인데 이 내용은 좀 이따가 이 제안서 내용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말고도 뭐 제안서가 두 개나 더 있어요. 그 제뉴인 랩스가 올려놓은 게 있어가지고 그 내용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라코프 토큰 뭐 하여튼 이런 DApp들, 세컨 그런 DApp들이나 이런 것들이 자신들 열심히 홍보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분위기가 분명히 좋아질 게 눈앞에 보이기 때문에 지금 열심히 홍보해 놓는 게 이 사람들에게 최선이겠다 생각을 하는 거겠죠. 그리고 네, 커뮤니티 여러분 보안 업그레이드 패키지 작업 범위에 대한 커뮤니티 지출 제안서를 제출했습니다. 투표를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올려왔습니다. 아직 네, 투표도 올라왔어요. 투표 올라온 것도 보여드려야죠. 요거죠, 요거. 뭐 당연히 다 예를 해야죠. 이거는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은 뭐 별로 힘들지 않게 했다고 해가지고 이게 별거 아닌 그런 업그레이드가 아니었다. 아주 중요한 업그레이드였고 우리에게는 소중한 그런 업그레이드였다라는 내용 전달드렸죠. 테라클래식 3.0.1 업그레이드가 진행되었습니다. 이런 방식 업그레이드 <clears throat> 후에 사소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으며 짧은 시간 내에 수정됩니다. 이 때문에 테라스테이션 액세스 문제와 일부 검증이 비활성화 상태입니다. 뭐 이런 얘기는 네, 지금까지 문제가 없었으면은 별 문제 없는 거라고 할 수가 있겠죠. 아무튼 뭐 조심하는 거는 나쁘지 않으니까 이런 거 어쨌든 조심하는 거, 그리고 갑자기 문제가 생기더라도 당황할 필요가 없는 상황이다. 그런 정도는 확인해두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USTC 또 리페깅 관련돼서 사람들이 열심히 관심을 두고 있는 모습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대부분 이런 이야기들이에요. 그리고 대부분 또 자신들의 DApp들을 열심히 홍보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 테라포트 열심히 홍보하고 있는 모습들을 확인할 수가 있죠. 아, 그리고 맞아요. 이게 제가 밑에까지 내린 이유가 현재 지금 이 staking률이 갑자기 엄청 또 떨어졌어요. 여기서 한번 또 떨어지면서 우리가 놀랬었는데 staking률이 또 떨어졌어요. 그때도 말씀드렸듯이 이 staking률이 떨어지면서 지금까지 <clears throat> 우리가 좀 경험상 이 staking률이 떨어질 때 같이 루나클래식 가격도 오르더라, 뭐 그런 이야기가 한번 있었잖아요. 그런 이야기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드렸었는데 이번에도 staking률이 또 떨어졌습니다. 그러면서 그럼 가격 상승 한번 또 있지 않을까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도 있긴 한데, 사실 뭐 staking률이 떨어진 것에 대해서 뭐 그런 뭐 미신 같은 이야기를 할 수도 있겠지만은, 그것보다 사실 staking률이 떨어진 거는 이 검증인들이 지금 약간 좀 문제가 생겼기 때문에 이렇게 빨간색 체크되어 있는 검증인들이 좀 있죠. 검증인들이 한 번씩 문제가 생기면은 이렇게 staking률이 한 번씩 떨어지곤 합니다. 그런데 요거는 어쨌든 검증인들도 자신들의 상태를 어쨌든 확인을 하고 문제가 된 게 있으면은, 문제된 부분이 있으면 빨리 수정을 하고 하기 때문에 금방 다시 또 돌아올 겁니다. 이거는 크게 염려할 부분은 아니다. 그리고 가격은 이게 떨어졌으니까 가격은 올랐으면 좋겠다라는 내용도 <laughs> 같이 제 마음을 전달을 해드립니다. 그런 정도 내용들이 있었다라는 내용. 그리고 이거는 뭐 크리스 아마니 이 법적인 문제 관련돼 가지고도 테라폼랩스가 어떻게 해결할지에 대해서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고 꾸준히 지켜보고 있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크리스 아마니가 뭐 내일이나 뭐 여기에 대해서 자신들의 의견을 표명할 거다라고 하는데 뭐 그로 인해서 가격에 변화를 줄지 어쩔지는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그런 내용들 제가 또 확인이 되는 대로 여러분들에게 뭐 전달해 해드릴 만한 그런 거리가 있다라면은 또 발빠르게 전달을 해드리겠죠. 그런 내용들이 있었다라는 정도로 내용을 마무리하고 오늘 중요한 이제 핵심 내용들을 전달해 드려야죠. 네, 요 제안, 지금 현재 제안서 요거는 아까 사실 읽어드린 내용이 전부예요. 요거는 제가 카페에다 번역해서 올려놓긴 했는데 뭐 11주 동안 했으니까 지금 거의 한 3달 가까이 업무를 한 겁니다. 정말 뭐 업그레이드 여러분들이 지금 업그레이드 하면서 뭐 5분 정도 딱 시간, 5분도 아니었죠. 뭐 몇 분 안에 업그레이드가 다 준비돼 있었던 거고, 정말 짧은 시간 안에 서버를 멈춘 다음에 그 순간 다 업그레이드, 업데이트를 시킨 다음에 안에 프로그램을 싹 변경을 하고 정말 짧은 시간이었겠죠. 뭐 1분인지 뭐 몇 초인지 그런 건 없겠지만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것들이 완료된 순간만 보고 괜찮네, 뭐가 달라졌나, 뭐가 빨라졌나 이런 것만 생각을 할 수 있는데, 그거를 준비하기 위해서 사람들이 11주 동안 이렇게 개발자들이 개발을 해왔고, 이렇게 잘 아무런 문제 없이 아무런 어려움 없이, 그리고 뭐 멈추거나 잘못되거나 트러블이 생기는 거 하나 없이 이렇게 잘 마무리가 됐다라는 내용, 칭찬을 해줘야 되는 그런 상황이다 라는 내용 전달을 해드리고, 이 개발을 한 사람들, 개발자들 3명, 네. 그리고 뭐 개발, 이 업그레이드 된 내용들 이런 것들을 다 일일이 이렇게 페이지를 다 올려놨습니다. 어떤 업데이트를 했고 그 업데이트가 어떤 내용들이었고 이런 것들 다 보여주는 페이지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자세하게 이런 작업을 우리가 했으니까 돈을 3만 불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올려놓은 거죠. 당연히 3만 불 줘야죠. 11개월 동안 3명이서 제뉴인랩스 팀이 이렇게 움직여서 이 업무를 수정을 했다라는 거, 이 업무들을 진행을 했다라는 거 아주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이 일들이 또 앞으로 또 더 좋은 일들, 더 좋은 그런 업그레이드 거리들, 루나클래식의 발전을 위해서 힘써줄 걸 알기 때문에 이들에게 이 돈은 아주 흔쾌히 줘야 할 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런 게 이제 첫 번째 내용이고, 그리고 이 제안서, 제가 이걸 순서를 거꾸로 해놨네요. 네, 제안서를 현재 제뉴인랩스가 제안서를 두 개를 더 올려놨어요. 네, 요 tax to gas, 요 제안서는 제가 요 카페에다가 번역을 해가지고 올려놨습니다. 두 개를 더 올려놨고, 제안서 내용 먼저 간단하게 볼게요. 첫 번째는 이 제뉴인랩스 tax to gas 구현. 네, 요거 tax to gas는 여러분들 뭐 기존에도 많이 보셨었고 또 궁금해 하셨고 또 이거를 사람들이 업데이트 하고 싶었지만 이거를 진짜로 구현하고 싶었지만 구현할 수 있는 사람이 없었죠. 근데 네, 이들이 자신들이 하겠다라는 내용으로 지금 이 제안서를 올렸습니다. 제뉴인랩스는 뭐 tax to gas, 가스의 세금을 통합하고 별도의 취급 및 계산의 필요성을 없애기 위해서 구현을 체인에 도입하기 위한 제안을 자랑스럽게 발표합니다. 22년 말부터 테라클래식은 안정세의 아이디어를 계승한 세금 소각 제도를 도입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세금 소각, 이제 우리가 얼마 정도 on-chain에서 어떤 거래가 된 것에 대해서 세금 소각을 진행을 하고 있지만은 이런 것들 DApp이나 뭐 다른 외부 체인에서 이것들이 외부에서 이게 진행이 됐을 때는 거기에 대한 세금 소각 관련돼서 자체적으로 그거를 구현을 해야 되는 그런 어려움이 있었죠. 근데 그거를 자동으로 이게 그 자체적으로 구현하지 않아도 공식적인 그런 구현 툴을 만들어 놓겠다라고 하는 게 이 tax to gas 이 이 제안이었는데 요거를 실질적으로 구현해낼 사람이 아무도 없었죠. 그리고 그거를 제뉴인랩스가 하겠다라는 내용입니다. 수동으로 세금을 계산하고 금액을 조정해야 합니다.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 이겁니다. 시뮬레이션 endpoint는 가스 추정치만 제공하기 때문에 클라이언트 또는 DApp이 직접 세금 계산을 해야 합니다. 감사를 받은 DApp을 migration 하는 것은 이러한 클래식 전용 조정으로 인해 번거로워지며 재감사 가능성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런 위험을 인식한 제안서 11873은 이러한 오해를 해결하고 현재 소각세와 관련된 문제를 해결하는 것을 목표로 tax to gas를 장려합니다. 제뉴인 랩스는 테라클래식 tax to gas 접근 방식을 구현하고 E2E 테스트를 사용해서 가능한 한 많은 공격 벡터를 방지할 것을 제안합니다. 이렇게 개발을 하겠다는 거죠. 그러고 보니까 E2E 테스트라고 <laughs> 지금 뭐 이들이 상당히 많이 언급을 했었는데 이것 때문에도 이번에 별 문제 없이 잘 업그레이드가 됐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뭐 개발 계획은 뭐 세 가지 단계로 개발을 할 거라고 하네요. 첫 번째 연구. 똑같네요. 이게 방식이. 2단계는 개발, 3단계는 테스트 및 배포 이렇게 하겠다. 아주 뭐 심플한 <laughs> 계획서. 그리고 네, 심플한 게 좋죠. 이게 뭐 맞습니다. 이게 심플한 게 정답입니다. 그리고 저희 모든 멤버 3명의 멤버는 여기에서 뭐 수행하는 KYC를 다 거쳤습니다. 우리는 아주 믿을 만한 사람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아도 이미 KYC, 제뉴인 랩스는 아주 믿을 만한 그런 사람들이라는 게 인증이 됐죠. 네, 아무튼 이렇게 네, 예산도 이제 중요하니까 5주 동안의 전체 작업 예산은 25,000불입니다. 이는 CP 지출 제안서를 제출할 때 루나클래식 형태로 지급됩니다. 이번처럼 자신들이 작업을 하고 나서 해당되는 자금을 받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그리고 이 제한된 작업 범위에 대한 작업 허가를 요청하는 시그널 제안서입니다. 위에 나열된 모든 작업이 완료된 경우에만 CP 지출 제안서를 제출합니다. 테라클래식에서 작업하고 구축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되기를 기대합니다. 저는 생태계에 가치 있는 개선을 가져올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뭐 이런 식으로 가면은 지금 제뉴인랩스 거의 루나클래식 전담 팀이 되는 거죠. 그리고 다음 글을 보시면은 더더욱 그런 내용들이 확실히 져가는 그런 분위기입니다.
네, 요것도 이제 요 제안서거든요. 제뉴인랩스 maintenance proposal 이렇게 내용이 나왔는데 유지관리, 유지보수라고 해야 되나요? 우리나라 말로는 유지관리하는 그런 제뉴인랩스가 루나클래식을 유지보수하는 그런 제안을 했습니다. 루나클래식입니다. 이거 이제 인사말이고 L1 태스크포스 팀 해체 이후에 코드 검토를 하고 PR 병합 및 체인 유지보수를 도와줄 팀의 필요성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지금 없죠. 이런 정말 필요하죠. 루나클래식 블록체인에 필요한 유지보수 업데이트에 대한 필요성을 인식하여 저희 제뉴인랩스 클래식 테라 코어 저장소의 유지보수 팀이 될 수 있는 기회를 갖기 위해 이 제안을 드립니다. 저희 제뉴인랩스의 모든 팀원들은 네, 뭐 solidproof.io 뭐 하여튼 여기에서 하는 KYC 절차를 다 거쳤다는 이야기죠. 아까도 봤던 이야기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 코드 리뷰, 자신들이 뭐 지금까지 했던 네, 그런 것도 이제 이야기를 해주는 건데 코드 리뷰, 뭐 PR 병합, repository 유지 관리, 뭐 E2E 테스트, interchain 테스트와 새로운 기능 통합, 코스모스 SDK, 그리고 IBCgo, 코멧 BFT와 뭐 WASMd 뭐 이런 거에 대한 보안 패키지 적용, 체인 업그레이드 시 온라인 및 지원 제공, 매월 말 저희가 수행한 작업에 대한 노트를 공개하여 커뮤니티에게 투명하게 공개할 것입니다. 거버넌스에 영향을 미치기 위해 당사의 지위를 이용하지 않습니다. 커뮤니티에 기여하고자 하는 타사 팀을 gatekeeping하지 않습니다. 매월 말에 월별 작업 로그를 제공합니다. 체인이 업그레이드 중일 때 연락 가능한 상태를 유지합니다. 커뮤니티의 번영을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위의 모든 작업에 대한 제한된 가격을 월 10,000불입니다. 루나클래식 형태로 지급되고 매월 말에 커뮤니티는 서비스를 계속할지 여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원하지 않을 경우에 커뮤니티는 서비스를 취소 제안서를 작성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유지보수 서비스 시점까지 다른 기여를 요청하는 다른 PPJ 제안서를 제출할 수 있습니다. 물론 해당 PPJ 제안은 유지보수 서비스 종료 후에 지급되며 유지보수 서비스와는 관련이 없습니다. 유지보수도 하고 싶고 유지보수 따로 이제 해야 할, 분명히 유지보수 해야 할 일이 있어요. 그리고 그런 것들이 지금 이들도 눈에 보기에 필요하니까 이런 제안서를 올리는 거고, 유지보수도 해야 되고, 그리고 뭐 tax to gas도 구현을 해야 되고, 뭐 그런 거죠.
네, 아주 뭐 어쨌든 뭐 루나클래식 지금 L1 팀이 아까 이야기했듯이 해체된 이후에 적절하게 루나클래식 개발해줄 팀이 없었는데 아무튼 제뉴인랩스가 이렇게 하겠다고 나서니까 반가운 마음이긴 합니다. 근데 좀 걱정되는 거는 이 커뮤니티 사람들이 L1 팀을 예전에 막 디스하고 막 갈구고 막 이랬었잖아요. 이 제뉴인랩스는 좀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아무튼 이들은 좀 대외적으로 그렇게 말을 많이 하지 않고 또 좀 차분한 성격의 사람들이다 보니까 뭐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루나클래식이 좋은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것 같고 루나클래식이 또 이런 좋은 개발자들을 얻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기 때문에 앞으로 더 좋은 그런 형태의 루나클래식 되기를 기대를 해봅니다. 오늘 뭐 일단은 이런 좋은 일들, 루나클래식 내에 새로운 개발자들, 또 이런 그동안 미뤄왔던, 차일피일 미뤄왔던 그런 개발 건들이 지금 하나씩 해결되고 진행되는 모습들을 보면서 루나클래식이 앞으로 좀 더 좋아지겠다, 좀 더 성장하겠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오늘 또 영상이 마무리가 되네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소식으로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에어백이었습니다.